네, 그럼 이어서 다음날 시작해볼게요. 볼 거 없어, 티비. 청경채는 지금 뽑아도 될 것 같은데. 그 다음에, 얘들아, 왜 큰 달걀만 낳더니 왜 갑자기 작은 달걀이야? 뭐 불만 있어? 아니, 이거 먹지 마. 아이고, 응. 마이크를 건드리는 것 같아서.
흔한 버섯 넣고요. 저 자두인가? 저것만 찾으면 되겠다. 어, 어, 성게 이것도 번들에 있다. 아, 너무 늦었어. 오케이. 아, 틸라피아. 빼박 정어리다. 이거 빼박 정어리야. 음, 봤죠?
이렇게 해야 더 잘 잡히나? 이렇게 짧게 던져야? 어어어. 무빙이 조금 예사롭지 않아요. 어. 아, 틸라피아야. 짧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멸치. 어, 짧게. 정어리. 아, 멸치. 어, 틸라피아다. 이건 틸라피아야. 역시나. <laughs> 멸치 3마리. 오, 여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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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멸치. 오, 아, 해삼.
멸치 5마리, 정어리 또 늘었고, 이걸 그냥 참치창 버리죠. 아, 안 버려져. 왜지? 밥이나 먹자. 블랙베리 먹고, 정어리 먹어. 해삼 먹어. 어! 아, 이럴 수가. 해삼을 먹으면 내가 제대로 못 보고. 아, 근데 해삼 안주로도 많이 쓰이지 않나요? 아, 그럼 좋은 거 아닌가? 좋아. 다음 낚시. 날개 달한 거 잡는 거야. 오케이. 어, 드미트리우스의 연구 결과, 연구가 조금 문제였던 거 아닐까요? 이거는, 이거 날개 다랑어의 개체가 늘어난 것 같지는 않은데? 밀치 개체라면 모를까? 정어리도. 오, 정어리 이리듐이 나왔어.
또 한 번 더. 와, 진짜 어렵다. 날개 다랑어 잡기. 오, 아, 또 정어리? 돌멩이 나가. 날개 다랑어 해길, 날개 다랑어 해길, 날개 다랑어. 아닌 것 같지만. 어, 멸치 금별. <laughs> 호화스러워. 그냥 정어리, 아니, 정어리 100마리를 안 잡아도 되니까. 어, 아, 날개 다랑어였을 텐데 분명. 해초. 또 해초. 어! 뭔가 분위기가 쎄한데. 얘 안 버려지네. 안 되겠다, 진짜. 이 정도 너무 꽉 찼다. 내일 낚시할 때는 좀 더 가볍게 하고 와야겠어요. 그리고 바로 워프토템을 사용해서 바로 올 수 있도록. 어, 레아 안녕?
사실 이 근처는 야생에서 자라는 먹거리가 정말 많아. 어디서 찾을지만 안다면. 그래서 난 덕분에 거의 매일 신선한 샐러드를 먹고 있어.
좋아할 만한 게 없네. 갈게. 니를 왜 세놓은 거지, 나?
칼부림이 장난 아니었다. 아, 여기 아니고. 여기에 금별들. 잠깐만요. 다음에 엘리엇 생일이거든요. 근데 엘리엇이 좋아하는 게 그 뭐라고 해야 되냐? 게살 케이크? 그거 좋아하는데 그 게살 케이크 만드는 방법이 분명 있었는데 게살 케이크가 계란 후라이, 오믈렛 이거 아니고 아 그냥 회 줄까? 귀찮은데? 아니야 아니야. 뭔가 좀 더 친해지려면 그래도 나도 뭔가 움직여야 되고. 아 그렇지. 내가 게살 케이크 요리하는 방법을 모르는구나. 나는 알아도 너는 모르네. 이럴 수가. 회 만들어놔. 치즈 착재기. 오, 오.